네, 주일 새벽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70장 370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370장 370장 우리 1절과 4절 찬양드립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79편 말씀입니다. 시편 79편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861페이지 시편 79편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아삽의 시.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영원히 노하시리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까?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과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이방 나라들이 어찌 그들이 어디 있느냐 말하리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갇힌 자의 탄식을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7배나 갚으소서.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아멘. 예, 오늘 이 79편 말씀은 시편 74편과 이렇게 연관이 되어 있는 이어지는 그러한 시다라고 많은 신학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탄식과 회개의 시다라고 말을 하지요. 특히 이 시는 예루살렘이 이 바벨론이라는 제국에 의해서 무너지고 성전이 무너졌던 그러한 일들을 배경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예루살렘과 하나님의 성전은 절대 무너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보존하실 것이다 라는 이 맹목적인 신앙이 있었습니다. 맹목적인 확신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솔로몬이 그 예루살렘의 성전을 지을 때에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여기에 두겠다, 그리고 내 영광이 여기 항상 함께 하겠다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 말씀에는 조건이 있지요. 어떤 조건입니까? 너희가 나를 떠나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계명을 잘 지키고 내 말씀을 순종 잘하면 이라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근데 사람은 자기 유리한 대로 생각하죠. 내가 무슨 짓을 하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다. 이런 착각에 빠질 때가 종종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성전이 있는 한, 예루살렘이 있는 한 우리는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짓을 하든 무슨 짓을 하든 하나님께서 성전을 지켜주셨듯 우리 또한 지켜주실 것이다. 그렇게 맹목적인 확신을 가지고 있었죠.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죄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죄가 있는데 없는 것처럼 여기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그냥 넘기시는 분이 아닙니다. 회개도 하지 않았는데 용서하시는 분이 아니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회개를 촉구하셨습니다. 많은 선지자를 보내셔가지고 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복되어라, 회개하고 하나님을 잘 섬겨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죄 짓는 게 너무 재밌거든요. 죄 짓는 게 너무 편하거든요. 죄 짓고 사는 게 마치 자신이 이 주도적인 삶을 사는 것처럼 착각할 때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무시하게 되지요.
그렇게 되면 그 결과는 오늘 이 79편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조롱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떠나면 하나님께서도 조롱거리가 되게 하신다. 하나님께서도 멸시하게 하신다. 멸시당하게 하신다. 하나님께서도 무너지게 하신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삽의 시에 자신들의 그러한 처량한 현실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무너졌습니다. 돌무더기가 되어버렸습니다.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비방거리가 되었습니다. 고백하는. 근데 이런 사람이라는 게 항상 보면 참 잘 될 때는 잘 깨닫지 못하는데 이제 못 되면, 무너지면, 실패하면 어떻습니까? 그때서 무릎을 탁 치면서 아이고 그때 잘할 걸, 아이고 그때 열심히 할 걸, 아이고 그때 좀 더 신실하게 섬길 걸, 이제 이런 마음이 항상 듭니다. 그렇죠? 예나 지금이나 뭐 별반 다를 게 없는 것 같아요. 오늘 이 사건을 통하여서 그들은 깨닫는 것이죠. 아, 우리가 하나님을 조롱했더니 우리가 조롱거리가 되는구나. 우리가 하나님을 멸시했더니 우리가 멸시거리가 되는구나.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더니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떠나시는구나. 그 자리를 악한 자들이 차지하고 우리를 무너뜨리는구나. 비로소 그때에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러한 겸손한 믿음을 가지게 되더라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렇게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중에 다 무너지고 없어져서 아이고 그때 잘할 걸, 그때 열심히 할 걸, 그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 걸, 그런 후회가 생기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되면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렇죠? 삶이 목적을 잃어버리고 가치가 떨어졌기 때문에 너무너무 힘듭니다. 그러므로 지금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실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베풀어 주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기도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바로 지금 우리는 뭐 해야 되겠습니까? 믿음으로 더욱 굳건히 서야 되겠다. 나중에 후회가 아니라 지금 하나님을 잘 섬김으로 하나님의 영광의 증거로 살아가야 되겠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나중에요? 아닙니다. 나중에 잘한다고요? 아닙니다. 지금 힘들고 어려워도 지금 주님을 위하여서 믿음으로 살고자 결단하고 순종한다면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살고자 발버둥치는 그 성도를 결코 외면하시지 않습니다. 오늘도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주님의 영광의 통로가 되기를 소망하고 또한 순종하는 믿음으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귀한 예배의 자리, 섬김의 자리, 나눔의 자리, 겸손의 자리, 그리고 십자가를 자랑하는 자리를 잘 지켜내셔서 참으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귀한 영광의 증거로 우뚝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땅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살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구별하시고 분별하셔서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습니다. 믿음으로 살라고, 하나님의 영광의 통로로 살라고 주님께서 구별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에 감격하고 또 그 은혜에 감사하고 또한 주님을 향한 믿음으로 다시 한 번 더 결단하며 하나님 주님 앞에 섭니다. 오늘도 주의 모든 백성들이 주님 앞에 예배하고 주님 영광 들려드릴 때에 우리 주님께서 친히 임하시고 오늘도 하늘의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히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성도들을 위로하시며 새 힘과 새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있고 여러 가지 삶의 방식이 있지만 우리는 오직 주의 말씀이 우리의 기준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 더욱더 순종하며 그 말씀 앞에 더욱더 힘있게 세움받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드릴 때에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드리게 하시고 예배 가운데에 주님을 만나며 주님의 은혜 안에서 새 힘을 얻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 가운데에 주님의 만져주심을 통하여 회복되게 하시고 치유되게 하시고 온전케 되게 하시고 새롭게 되어지는 큰 은혜를 경험하고 우리를 살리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 충만한 예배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하시고 감동하시고 교통하시고 위로 충만 은혜 역사하심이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 사모하며 예배하며 주님 뜻대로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그 가정과 자녀와 자손들 위에 그 생업과 산업과 하는 모든 일들 위에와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애현교회 위에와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이 지역사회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